예, 오늘은요 두부 젓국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두부 한 모 삼백 그램, 생굴 백 그램, 쪽파 세 개, 홍고추 한 개. 양념으로는 새우젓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작은술, 참기름 조금 써서 두부 젓국찌개를 만들겠습니다. 냄비에 물 다섯 컵을 넣고 끓이고 있어요. 두부는 삼 등분 해서 약간 도톰하게 썰어요. 일 센티미터 정도로. 쪽파는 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요. 홍고추는 씨를 빼고 삼 센티미터 정도로 굵은 채로 썰어요. 새우젓은 다져서 이제 국물만 씁니다. 굴을 씻어요. 물에 소금을 넣고 굴을 넣고, 자, 손끝으로 살랑살랑. 자, 이제 건져요. 한 번 더 헹굽니다. 이때 굴 껍데기가 있는지 있으면 골라냅니다. 물이 끓을 때 두부를 넣어요. 또 씻어놓은 굴도 넣고 마늘도 넣어요. 그리고 다져놓은 새우젓을 넣고 걸러요.
자, 이렇게 굴이 익어가요. 홍고추를 넣어요. 썰어놓은 쪽파도 넣어요. 간을 보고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 넣, 넣어요. 이렇게 살짝만 끓이면 됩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릇에 담고 참기름을 한 방울 넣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예, 요즘처럼 바쁘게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이렇게 아주 간편하고 영양이 많은 두부 젓국찌개가 제격입니다. 가정에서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